안녕하십니까. 루트 모발이식센터 피부과 전문의 조성일 원장입니다. 저희가 모발 이식을 하게 되면 몇 가지 변화를 관찰하게 되는데요. 이식모가 원래 모랑 약간 느낌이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이식모는 주변의 모발보다는 굵죠. 그래서 굵기의 차이가 있고요. 또 하나 간혹 볼 수 있는 현상 중에 하나가 모발이 곱슬거리는 느낌입니다. 이 곱슬거리는 느낌은 대개 시간이 흐르면 저절로 해소가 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는 아주 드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식된 모발이 곱슬거릴까? 저희가 볼 때는 이제 두 가지 요인을 추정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모발 이식 과정 중에 모낭에 어떤 손상이 가해졌을 때 생길 수 있다라는 의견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식된 모낭 주변이 상처 회복 과정 중에 눌리거나 모낭의 형태가 바뀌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모낭의 손상은 대개는 일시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왜냐하면 모낭이 심각하게 손상이 되었다면 모발 자체가 성장이 되지 않습니다. 저희가 수술 뒤에 모낭이 곱슬거릴 정도의 손상은 가볍고 일시적인 손상인데요. 모낭의 채취 과정과 또 옮기는 과정, 또 식모 과정 중에 피할 수 없는 손상이 발생합니다. 대부분 경미하기 때문에 스스로 잘 회복돼서 정상적인 모발을 이제 성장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모낭이 곱슬거릴 때의 시기를 보면 보통 6개월에서 1년 사이가 가장 심하고요. 1년이나 2년 걸쳐서 천천히 회복되어 정상의 후두부 형태의 모발로 성장하게 됩니다. 두 번째 요인인 이제 모낭 주변의 이제 변화인데요. 저희가 다량의 모발을 아주 촘촘히 이제 이식을 하게 되죠. 좁은 범위 내에서 상당한 상처들이 발생합니다. 이 상처 반응 때문에 조직이 붓거나 회복되면서 섬유화가 일시적으로 된다면 모낭이 눌리거나 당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모낭의 형태가 변한다면 생산되는 모발의 형태도 그에 따라서 변형되게 되겠습니다. 보통 수술하고 6개월이나 1년 되면 부드러운 조직으로 다시 회복이 되기 때문에 모발의 곱슬거림도 천천히 회복된다고 보시면 맞겠습니다. 따라서 모발 이식 후에 모발이 곱슬거린다면 걱정하지 마시고요. 모발의 정도에 따라서 헤어스타일링을 잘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일정한 기간 6개월에서 1년, 길게는 2년 사이에 원상으로 돌아온다고 보시면 맞겠습니다. 오늘은 모발 이식 후에 일부의 모발이 곱슬거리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왜 생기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